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리플딜 김실장입니다. 오늘 세타 토큰 알아볼 건데요. 제가 이 세타 형제들 뭐 퓨엘이라든지 토큰 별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있었는데요. 오늘 오전에 이 세타 토큰의 모습을 보면서 좀 알게 된 점이, 이거 진짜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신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개인적으로 되게 괜찮아 보입니다. 왜냐면 가장 첫 번째, 일단 들어온 거래량의 힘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들어온 세력도 전혀 이탈이 없는 상태입니다. 심지어 비트 조정이 세게 나올 때마저도 매도세가 아직 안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되게 뜬금없이 매물 테스트가 나왔잖아요. 저는 진짜 이더리움 유월 달에 이티에프 승인이 되려는가 싶은 게, 이 세타 토큰도 레이어 투 기반 코인이거든요. 이더리움 계열이라는 거죠. 그리고 어제 주말 사이에 비트와 이더가 드디어 반대되는 무빙을 잠깐이나마 보여줬습니다. 비트가 떨어질 때 이더리움의 divergence 상승으로 바뀌면서 alt들의 불장을 예고한 상태인데요. 그리고 이쪽 시장의 인플루언서 중 한 명인 저스틴 선도 최근에 대량의 이더리움을 매수했고, 이런 특정 고래들, 기관들, 세력들이 꼭 개미들과 반대로 움직일 때 높은 확률로 기대감이 사실 되곤 해요. 각종 언론 뉴스들이나 기사들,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 안 될 거라고 얘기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될 거라고 봅니다. 사실 그게 아닌 이상 돈이 되면은 안 움직이는 고래 세력들이 그냥 움직였을 리가 없어요. 그리고 이더리움이 만약에 에스이씨에서 승인을 해준다면 이 세타 토큰을 포함한 레이어 투 코인들 진짜 하늘까지 치솟는 상승이 나올 겁니다. 이거 세타 차트 조금 넓게 보시면은요, 지난 반감기 시즌 때와 차원이 다른 매수세가 지금 들어왔습니다. 최근에 시총이 이때와 차이가 조금 있고 비트 자체 매도 압박이 좀 커서 못 올라갔을 뿐이지, 이번에 들어온 이 매수세가 오천 원 여기만 뚫어준다면요, 뭐 만원까지도 그냥 상승할 정도의 힘이 있습니다. 현재 시총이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 삼조 원이면 중메이저에 해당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 대금이 안 붙고 있는데 매수세는 이만큼이나 들어왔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 쭉쭉 빠지고 있는데도 세력들이 잡고 있다. 게다가 매물 테스트까지. 이거 on-chain 데이터 지표가 아직 안 나와서 그렇지 이따가 나오는 대로 저희 정보방에 말씀드릴 거긴 하지만 아마 기관들 매집량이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집 차트로도 정말 너무 괜찮아요. 지금 보이시는 이 삼천 선만 이탈이 안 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오천육백 원을 넘어서 만 원까지도 상승할 힘이 있습니다. 딱히 종목 개인적으로 호재는 없어요. 그냥 세력들이 테마별 랠리 테스트를 조금 하고 있는 거고 내일 바로 올라갈 거는 아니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좀 더 좋은 가격에 진입할 수 있도록 제가 on-chain 데이터를 보고 분석해서 정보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내려왔다고 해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세타토큰 재차 폭등하는 데까지 그렇게 오랜 시간 걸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계속 확인을 할 거고, 다만 이런 종목은 시총이 높아도 약간 좀비 코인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남몰래 세력들이 매집해 올리기 쉬운 만큼 개미들이 다 올라타면 또 한번 내리기도 엄청 쉽습니다. 이거 대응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시장이 지금 진짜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을 해주려는 건지 의도적으로 조정 하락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 모습은 시즌이 끝나서 거래량이 안 붙은 게 아니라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라고 봅니다. 사실 반감기 전에 alt들이 상승이 많이 나오기는 했지만 지금 다 되돌림 주면서 어느 정도 내려왔잖아요. 그것도 불장이라고 하기엔 조금 민망할 정도의 상승이었고, 반감기가 시작되었고 수많은 기관들이, 고래들이 지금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안 될 거라고 하는 와중에 매수를 하는 거 보면, 그리고 의도적으로 시장을 죽이고 있는 거 보면 이번 연도 코인 정말 난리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구독자님들께서 저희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이나 정보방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정보방은 코인뿐만 아니라 투자에 필요한 여러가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시장부터 코인들, 가장 발빠른 소식 정보, 그리고 저희 전문가팀이 정확하고 신속하게 분석한 브리핑까지 쏟아져 나옵니다. 혼자서 하려니 어려운 투자 공부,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보시면서 담아둔 종목들 너무 많으시죠? 왜 오르고 왜 떨어지는지, 언제 팔지 답답하시죠? 지금 저희 정보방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전문가와 또는 다른 구독자분들과 소통하고 공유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 무엇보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까지 저희 전문가팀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무지성으로 매수한 종목들 중에서 진짜 백이 옥석을 가릴 수 있도록 제대로 된 도움 지금이라도 꼭 받으시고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작정 수익만이 아닙니다. 내 시드를 안전하게 지키면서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 꼭 아셔야 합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입니다. 안전하게 시드를 지키면서 냉철한 분석으로 안전하게 시드를 굴려나가야 합니다. 이 코인 시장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는 돈을 벌 때 누군가는 돈을 잃죠. 누구보다 많은 정보도 좋지만 이에 맞는 대응이 보다 중요한 거죠. 하지만 개인이 이 모든 걸 혼자 하기에는 역부족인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종 유튜브 채널에서 정보도 보시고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지만 그 노력과 시간들 헛되이 보내지 않고 보다 효율적으로 만드실 수 있도록 진짜 알짜배기 정보들, 돈 되는 정보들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다가오는 불장 제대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 이번 프로젝트에 나도 참여 희망한다 하시는 분들 주저 말고 문자 주세요. 상단에 있는 위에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육공삼 칠일사구, 공일공 이육공삼 칠일사구 이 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정확한 정보로 이번 코인 시장 부의 이동에서 피라미드 꼭대기 가시도록 더욱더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